자, 13강의 8번. 이란의 그 남동쪽이죠, 그죠? 이란 남동부에 자, 이런 이름을 가진 조그마한 사막의 마을에서 지진으로 완전히 파괴되었다. 사막 마을이. 일단은 뭐 도입부는 딱히 없고요. 자, 됐고, 자, 다음으로 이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자, 그런데 뭐 세계 곳곳에서 지진은 발생하고 때로는 큰 피해가 나니까. 근데 그 curious는 약간 호기심 있다라고 해석해도 되지만, 네, 이상한 것은, 이상한 점은 여러분 해석을 좀 참고하면서 필기하세요. 이해가 안 될 때에는, 그죠? 이상한 점은 이 마을이 말이죠. 자, exceed가 초과하다라는 뜻이죠. 대단히 이런 데 초과할 정도로 대단히 먼 또는 외딴, 네, 그런 곳이었다는 거죠. 됐죠? 외딴 곳이었는데 이제 부연 설명을 좀 더 해야, 단순히 외딴 곳에 지진 났다고 해서 그게 이상한 건 아니잖아, 그죠? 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 괄호 한번 하시고요. 네, 이렇게. 네, 네. 하나인, 네. 또 few니까요. 이거는 부정의 의미가 있죠. 그죠? 그래서 몇 안 되는 stop, 잠시 들르는 곳. 잠시 들르는 곳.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석이 너무 길어갖고 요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Stop, 그죠? Stop. 장소 중인데, 자, 긴, 예, 이게 이제 무역 아니겠습니까? 무역의 루트, 그죠? 그래서 긴 무역로, 긴 무역로에 있는 몇 안 되는 그런 기점, 잠깐 쉬었다 가는 곳 중에 하나였어요. 여기 우리 경유지라 그러죠. 경유지, 그죠? 경유지. 자, Indian Ocean이니까 인도양으로 향하는 그런 곳이었고, 근데 그곳이 이제 유일한 settlement, 정착지였다고 합니다. 정착지. 뒤에서부터 해석하냐면요. 그 어떤 방향으로든, 동서남북, 어떤 방향으로든, 자, 100km에 해당하는, 그죠? 여기서 이제 이쪽 어디로 가도 100km 이내에는 여기밖에는 들를 곳이 없었다, 이런 얘기죠. 이해 가시죠? 유일한 정착지였어요. 자, 그랬던 것이 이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일단은 그 마을에 대한 정보는 그렇고요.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요. 자, 하지만 그러나 이렇게 되겠죠? 하지만 그러나 지진이 물론 그럴 리는 없겠지만 뭐뭐인 듯 했다 이거죠? 타겟으로 삼은 듯 했다. 목표로 삼은 듯 했다. 그 마을을. 됐죠? 네, 왜 이제 갖고서, 네. usual이 평범한 건데 unusual이니까, 그죠? 네, 아주 대단히 특별한 어떤 정확성을 갖고서 근데 뭔 말이냐면 뭐 지진이 해저에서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 뭐 이제 단층의 활동이 활발한 곳에서 보통 일어나지 않습니까? 근데 사방으로 이제 100km 이내에 그 어떤 곳에도 마을은 없고 여기 딱 하나 있는데 여기서 딱 났다 이거지. 하필이면. 그죠? 왜? 왜 이런 일이 생겼느냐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할 겁니다. 자, 보시면 여기서 한번 끊어가야겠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분사고요. 분사. 이제 왜 그러냐면 자, 그것은 네, 밝혀졌다. 밝혀진다. 이 마을이 말이죠. 네. 자, 요거는 이제 그 과거 완료의 수동태죠. 그죠? 과거의 일이라 had pp인데 지어진 거니까 had been pp에 예, 과거 완료의 수동태로 쓰였습니다. 이 마을이 지어졌던 것으로 지금 밝혀지는 거죠. 지금 바로 위에 전화기 직전이었어, 겸수씨. 자, 얼른 앉아서 준비하세요. 네. 자, 원래 이 thrust는 지각이란 뜻입니다. 그 땅을 말하는 그 지각. 있죠, 그죠? 그 지각. 이거 fault가 이제 단층이, 겸수씨 조금만 살살, 오케이? <laughs> 네. 네, fault는 단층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런 용어까지 굳이 아실 필요는 없겠고, 이게 이 뜻이다라는 것만 아시면 되겠죠, 그죠? 네, 위에. 자, 위에, 자, lying이 있다란 뜻이죠, 그죠? 네, 있는. 겸수씨 8번입니다. 8번. 네. 자, 언더그라운드. 지하에 저 멀리, 그죠? 지하에 저 아래에 있는 중산단층 바로 위에 이 마을이 지어졌던 것으로 밝혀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가셨죠? 네, 이해가셨죠? 자, 여기서부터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자, so that이 눈에 좀 보이죠? So that. 너무 뭐뭐해서 그래서 뭐뭐한다. 됐죠? 자, 그런데 그 단층은 뭐죠? 있었어요. 있었어. 자, 너무나 깊은 곳에 있었어요. 너무 깊이, 그죠? 있었기 때문에 됐죠? 그것은 요렇게 하면 만들어냈다는데 no가 있으니까 만들어내지 않았다가 되겠죠. 그죠? 그지? 않았답니다. 그죠? 자, 어떤 명백한 흔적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존재에 대한 흔적을 지표면에, 표면에 남기, 아, 이 밑에 이런 단층이 있구나. 이런 활성 단층이 있구나. 이런 흔적이 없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깊이 있었기 때문에. 그죠? 자, 근데 뭐와 같은 흔적이에요? 예, 흔적. 자, 뭐냐면, telltale이 재밌는 표현인데, 말해주는, 그죠? 말해주는. 네, scarp는 여기 보시는 이 급경사죠, 그죠? 말을 뻔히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기에 나와 있는 숨길 수 없는, 그죠? 없는 급경사, 이렇게 됩니다. 급경사와 같은 그런 흔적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and so, 그랬기 때문에, 네, 여기 it이 여기 생략됐겠죠, 그죠? 그 단층은, 단층, 결국엔 얘겠죠, 그죠? 단층은 hadn't been, 뭐뭐 하지 않아 왔던 겁니다. 그죠? 네. 요렇게. 이렇게 하고, 요거 네모해야죠. 지질학자들의, 네, 뭐뭐 되지, 네, 그러니까 발견 또는 확인되지, 네, 않아 왔던 거죠. Previously, 이전에는. 이전에. 네, geologist, 지질학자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필기를 한번 해보세요. 됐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그거 아시잖아요. 그거. 우리 과학 선택하시는 분들 있죠, 그죠? 네, 보시면 이게 보면 이제 이게 육지고, 이게 이제 바닷물이에요. 이게 이제 바닷물입니다, 그죠? 이게 바닷물. 밑에도 사실 땅이 있는 거잖아, 그죠? 땅이 있고 이렇게 단층이 요렇게 형성될 경우 뭔지 아시죠, 그죠? 얘가 밑으로 파고 들어가면서 이 땅을 울려버리지 않습니까, 그죠? 이런 데서 이제 지진이나 이런 게 일어나는 거죠, 그죠? 근데 이게 너무 깊은 곳에 있어가지고 섬이 어떻게 썼는지 모르겠고, 그죠? 너무 깊은 곳에 있어가지고 발견을 못했다. 그 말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됐죠? 자, 다음 한번 가봅시다. 이렇게 한번 가보고요. The slowly built up years. 이렇게 좀 크게 일단 끊어볼게요. 그죠? 이렇게요. 자, 보시면, 네. 자, 요거는 뭐, 이 표현은 그대로 이렇게 갖다 보시면 되겠죠? 지나고 나서 보니, 뒤에서 바라보니까, 한참 지나고 보니까, 유일한 흔적이 만약에 있었다면, 유일한 흔적이 뭐였냐면, unremarkable. Remarkable 하면 눈에 띄는 겁니다. 근데 unremarkable 하면은 눈에 띄지 않는 이런 거죠. 다시 말해서 평범한.
또 평범한, gently가 이제 부드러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밑에 해석에서는 이제 완만한, 완만한. 자, 완만한, 왜 저렇게 빵빵 되냐. 네. 접혀 있는 ridge인데, 이건 또 뭐냐면요. 여러분, 그 또 요거 아시죠? 아, 그림을 또 펼쳐야겠어요. 그죠? 습곡이 뭡니까? 습곡이. <laughs> 네. 습곡이 이제 산이 이제 요렇게 있으면, 산이 요렇게 있으면 산과 산 사이에 평지가 이렇게 발달하잖아요. 그죠? 그죠? 완만하게, 그죠? 네. 완만하게 형성되는 이제 요런, 약간 요렇게 비탈진 요런 곳 있죠. 그죠? 요런 곳을 이제 습곡이라 보시면 되죠. 오케이? 습곡. 그래서 요것을 접혀 있는 부분이라 해서 요 습곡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습곡이 달리고 있다. 뻗어 있는 거죠. 네. 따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어때요? 그 마을 중에는 뭐 이렇게 평야에서 발달되는 촌락도 있고, 그죠? 뭐 산촌도 있고 어촌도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사람이 살만하려면 산 막 한 중턱 이런 것보다는 좀 그래도 요렇게 돼가지고 이게 약간의 평지가 형성되는, 그죠? 이런 곳에 사람이 살지 않겠습니까? 그죠? 습곡은 이렇게 쭉 이렇게 나란히 달리고 있고, 그죠? 뻗어 있을 거고. 요 얘기 지금 한 거예요. 요 얘기를. 자, 요거 계속 좀 뭐, 그리고 그것은, 그죠? 자, 그리고 그것은, 그게 뭐냐? 바로 앞에 말하는 그 완만한 형태의 그 습곡, 요거 말하는 거죠. 그죠? 요거 말하는 겁니다. 요거 요렇게 습곡이. 자, 천천히 천천히 been built up, 지어졌던, 그러니까 형성된, 이렇게 되겠죠. 형성이 되어진 겁니다. 그죠? 형성이 되어진 거라서 been pp 하셔야 되고, 그죠? 이런 상황이 지금 과거인데, 흔적이 있는 게 과거인데 그 이전에 형성됐겠죠, 그죠? 그래서 과거 완료, had been pp 이런 형태가 지금 나온 거예요. 자, 걸쳐 100인데 1000이에요, 그죠? 네, 수십만이 되겠죠, 그죠? 수십만 년에 걸쳐 천천히 형성됐습니다. 그 지진, 네, 지진 운동. 수십만 년의 지진 운동에 의해 이제 형성이 되어진 거죠. 땅이 막 융기하기도 하고, 그죠? 막 그러면서 해저에서 갑자기 크나큰 막 용암이 분출되면 그게 굳어서 화산섬이 생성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죠?
다시 말해서 아까 그 어느 방향 100km에도 아무 섬이나 없는데 여기 딱 하나 있다 그랬죠? 여기가 아주 활발한 지진 활동을 하던 곳이고 여기에서 수십만 년에 걸쳐 지진 운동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너무 깊이 그 단층이 있었기 때문에 발견을 못했을 뿐이었던 거고. 이해가시죠? 그렇게 보시면 돼요. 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settlement가 정착지입니다. 정착지가 여기서 이제 발달했습니다. 왜냐하면 네. 자, 이런 이제 계속된 네, 지체 구조적 upthrusting. 근데 이게 좀 어렵네요, 그죠? 그냥 단층에 올라가는 그런 건데 단층의 뭐 상향화 이렇게 정도 보시면 되겠죠, 그죠? 자, 한번 적어보시고.
내 가방. 아니, 저 주세요, 저.
이게 왜 이렇게 됐지? 자, 미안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중요한 게 되진 않았겠죠.
예, 예.
그죠? 네, 좋습니다. 자, 이 상향화가 네, 유지했습니다. 네, 뭘 유지했냐면 네, 이 샘이죠, 샘. 지하수가 흐를 거 아니에요. 이제 그것을 자꾸 뭐 융기하는 거죠. 상향화 올려 보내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샘이 솟아났죠. 그죠? 네. 그 습곡의 기반에 말입니다. 능선. 습곡 기반에. 그러다 보니까 사람은 살아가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물이 있어야지. 대체로 문명은 큰 하천 주변에서 발달하잖아요. 그죠? 네. 그런데 그것이 유일한 water source입니다. 수원이었다. 물이 날 수 있는 곳이었다. 이거죠? For miles around. 그러니까 수마일 주변에서. 자, 이러다 보니까 평범한 그런 능선이었고, 그죠? 네, 거기서 또 샘도 솟아나고 하니까 사람이 거기서 살게 되었던 겁니다. 이해가시죠? 네, 이해가시죠? 자, 이런 거고. 뭐 솔직히 말하면 이제 그 분들의 마음을 이해를 우리가 정확히 못하는 거겠지만 갑자기 막 지진으로 막 수만 명 죽고 그런 것들이 일본에 안 가봐서요. <laughs> 그 지진이 아, 겁나서 어떻게 사는지, 그죠? 응. 됐죠? 그래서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이렇게 이게 왜 이렇게 되지? 어? 어, 맞죠? 자, 됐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지어봅시다. 자, 그러한 지체구조적 단층은, 이게죠? 지체구조적이란 말은 땅을 형성하거나, 뭐 이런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것이 만들어냈습니다. 만들어냈다. 조건을. 그 조건이 어떤 거였느냐? 그 조건들이, 제가 이게 생략됐겠죠? which were, 이게, 그죠? 미안합니다. 네, <laughs> 그죠? 네. 직역하자면 이제 허락하는, 뭐 하게 해주는, 삶을 살 수 있게 해주는 사막에서, 그죠? 사막에서 해주는 그 조건들을 만들어냈지. 하지만 또한 뭐도 만들어냈어요? 깊은 곳에는 지진 활동이 가능한 단층이 자리 잡고 있었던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것은 또한 가지고 있었다. 잠재성을 갖고 있었는데, 네, 죽일 수도 있다. <laughs> 이렇겠죠, 그죠? 어? 사막에서, 그 황량한 사막에서 살게 해주는 조건도 좋지만 죽일 수 있는 잠재성도 또한 갖고 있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해 가시죠?
그 말.